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예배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또 예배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그 이름을 믿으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회복게 되고 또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는 귀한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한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님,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셨네, 십자가 죄 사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성막에 대해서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막에 대한 모든 것들이 다 끝나고 이제 제사장에 대한 언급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성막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막에서 제사를 인도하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역할을 하는 제사장의 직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시고 또한 그에게 의복을 입혀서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또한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장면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 후서에 보면은 우리는 모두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구약에는 특별한 사람을 구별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셨지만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을 통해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 삶의 제사를 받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떻게 보면은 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제사장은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예표하는, 대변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삶의 제사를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곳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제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또한 성막이 어떤 모습으로 지어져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 끝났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성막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 지낼 수 있도록 잘 인도하는 그러한 제사장이 필요하죠. 오늘 말씀은 그러한 제사장에 대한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제사장은 누가 섬기는가? 바로 모세의 형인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그리고 나중에는 이 아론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겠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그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의 직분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제물을 잡고 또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이라는 것이죠. 그럼 제사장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받을 수 있도록 온 마음을 다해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 또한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본인 스스로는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기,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자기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라는 것이죠. 성도의 삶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첫째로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성도의 첫 번째 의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구약의 제사장의 의무와 지금 현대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의 의무가 너무나 흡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제사장의 직분을 우리가 잘 묵상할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거룩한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가 잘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론을 부르셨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론에게 의복을 지어주라는 겁니다. 즉 아론을 택하셨는데 그 아론에게 의복을 지어주어서 아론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의복은 누가 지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마음에 지혜 있는 자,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영을 채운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영을 채워주신 자들이 바로 이 아론을 위해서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고, 또한 제사장 아론은 그 의복을 입고 하나님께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제사장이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장인들이 그들의 옷을 지어줘야지만 이 모든 것이 완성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혼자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제사장은 없습니다. 즉 그 옆에서 누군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를 섬기고 그를 돌볼 때만 이 모든 것을 이루어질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근데 우리 혼자만 서는 것이 아니라 또한 누군가 내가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돕는 사람, 또한 나 역시 누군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돕는 이러한 사랑의 주리끼, 또한 이러한 사랑의 어깨동무가 있을 때 우리가 온전함으로 예배자로서 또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나 스스로를 겸비하여 나를 온전케 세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설 수 있도록 돕는 믿음의 동역자, 그리고 또 내가 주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는 그러한 동역자들이 늘 함께 있어서 온전한 공동체, 동역의 공동체를 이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뜻들을 이뤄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나 우리가 온전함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또한 다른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내가 온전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들을 내 삶 가운데 보내주셔서 그들과 동역함을 통해 이 모든 것들을 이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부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